주민회 실국장 일동.
이제 저도 고향인 인동을 위해서 공직에서 배우고 익힌 경험을 살려 지역 발전에 봉사할 수 있는 기회로 생각하고 최선을 다할까 하는 생각으로 떠납니다만 마치 부모 곁을 떠나는 것 같은 솔직한 마음입니다. 동료 여러분의 많은 도움을 바라겠습니다. 다시 한번 자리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가정의 행운이 함께.
그리고 우리 박상우 국장님 또 뭐 들리는 얘기로는 또 다른 큰 꿈을 갖고 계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더 이상 제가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만 마지막 떠나보내는 이 자리에서 잠도 행복을 붙들고 소원 성취하시기를 제가 빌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모두 축하의 박수 보내.
네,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인사패 구미시 주민생활지원국장 박상우. 귀하께서는 1975년부터 공직에
예. 카메라 보십시오.